안녕하세요, 완도입니다. 장흥 보성낙지가 오늘 굉장히 많이 나와가지고 가격대가 굉장히 좋은 편에 속합니다. 20마리 55,000원씩 판매하고 있고요. 보시면은 세발 얼치기 낙지입니다. 굉장히 부드럽고 맛이 좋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분들이 선호하고 있습니다. 오늘 가격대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원하신 분들은 꼭꼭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저희 집은 낙지집인 거 아시죠? 그래서 그만큼 다양한 낙지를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는 하면은 무안뻘낙지입니다. 무안뻘낙지 같은 경우는 세발낙지가 10마리 4만원, 20마리 75,000원입니다. 뻘낙지 같은 경우는 어느 지역에 나오냐에 따라서 당연히 가격 차이가 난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됩니다. 통영 양식굴도 판매하고 있고요. 키로수별로 다양하게 판매합니다. 러시아산 코다리고요. 내장은 제거되어 있고 깔끔히 코다리 반건조입니다. 간고등어도 판매합니다. 국내산 간고등어고요. 대사이즈 10마리 20마리고요. 그 다음에 갈치포입니다. 국내산 반건조 갈치포 대사이즈고요. 20마리, 40마리씩 판매하고 있습니다. 갈치포가 굉장히 맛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김장철이다 보니까 가장 많이 나가고는 햇육젓 신안산이고요. 1kg씩 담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신안산 추젓이고요. 3kg씩 담겨져 있습니다. 굉장히 맛이 좋기 때문에 원하신 분들은 꼭꼭 연락 주시고요. 북새우젓은 김치에 갈아 넣으면 김치가 굉장히 시원 맛이 좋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김치에 북새우젓을 넣고 계시고요. 까나리 액젓, 멸치 액젓 5kg하고 10kg 단위씩 판매하고 있습니다. 새꼬막입니다. 3kg에 35,000원씩 판매하고 있고요. 굉장히 이제 지금 철이고, 그 다음에 홍가리비도 지금이 철입니다. 3kg, 6kg씩 판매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국내산 뿔소라 2kg, 4kg씩 판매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완도 전복입니다. 저희 집 전복집이다 보니까 사이즈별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완도 돌문어도 판매하고 있고요. 2kg, 4kg씩 단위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맛이 좋고요. 그 다음에 부세 보리굴비 판매합니다. 원산지는 중국산, 가공은 영광에서 있습니다.